난 무섭지?
응. 어, 깜짝이야! 어, 깜짝이야!
집에까지 끌고 가갖고 마누라까지 죽인 거 아니에요?
넌 누구 믿어? 일광.
응.
난 천우희 믿을게.
너무 무섭습니다.
여러분,
2016년에 나온 곡성, 놀랍게도 2024년까지 보지 않은 하말넘만.
오늘 치킨 한 마리 뜯으면서 곡성이나 한번 볼랍니다. 여러분 60계 치킨 좋아하세요? 그 역시 바삭바삭하다 해가지고 크크크 치킨을 한 크크크 먹어볼랍니다. 이걸 크게 틀어야 돼, 이런 거는.
아, 깜짝이야!
미친. 오프닝 건너뛰겠습니다. 나 근데 곡성 어떤 영화인지 아예 모름.
나도 모름.
그냥 그 멋이 중언디랑 뭐 황정민이 무당 연기를 한다?
멋이 중언디만 알아. 아, 무당이야?
어, 그것만 암. 그래서 우리가 파묘 얘기하다가 곡성 보자 얘기 나왔잖아.
아, 깜짝이야. 나 지금 잔뜩 쫄았다고 지금.
개쫄 보임 서서. 뭐 시체라도 나옵니까?
이 사람 일본 배우 아니야?
어, 맞아.
어. 쎄하다.
손톱이네.
어? 지렁이 아니야?
손톱, 아, 몰라. 통닭 언제 오지? 배고픈디? 지금 7시.
나도 배고파.
우리 일부러 무서우려고 작업실에서 보고 있는 거임. 더 무서우려고.
살수자 티가 많이 나는데요?
어, 뻥조명. <laughs> 야, 편집하다가 가위 돌렸을 듯?
야, 사운드 슈퍼바이저 얼마나 무서울까?
하기 싫을 듯.
그니까. 아, 징그러운 거 나올 것 같아.
우리 그거 같이 했었잖아.
완벽한 도미요리.
완벽한 도미요리 둘이 같이 팀플 했었는데.
<laughs> 우리 팀플 했던 때. 완벽한 도미요리 듀오임 우리.
난 무섭지?
응.
집에까지 끌고 가갖고 마누라까지 죽인 거 아니에요?
치즈이구만. 치즈.
뭐야, 뭐야?
아직 모르겠어.
아, 다 안 보여주네.
어, 치킨.
아, 치킨 왔다!
치킨! 치킨!
치킨, 치킨,
치킨이에요? 저희가 데리고 사는 동생이랑 함께 먹겠습니다. <laughs> 아, 먹어볼게요. 봉. 엄청 바삭해. 어, 약간 과자 같은데?
오.
맛있지? 난 그냥 먹어도 간 맞아.
튀김옷에 뭐가 막 많이 붙어있네.
응. 내가 준비됐네. 네. 가자.
곡성 얼마나 무서웠어?
핫크크크 소스래.
갑자기?
계속 뒷점에다가
폭풍 있을 만큼 무섭진 않았던 것 같은데.
아, 그래?
응. 아, 얘가 근데 말하면 안 돼.
<laughs> 방금 스포할 뻔했다.
근데 이거 상당하다. 우리 엄마 아빠도 한 먹여보고 싶은데. 응?
응? 나는 자연인이다예요?
스미골 아니야? 눈이 빨개.
뭐?
눈이 빨개.
그러네? 진짜 my precious네?
저걸 또 왜 보고 앉아있노?
<laughs> 나 안 놀랬는데. <laughs>
장가 못 갔어? 갔네.
아씨, 겁이 많네. 그러니까 모시 중언디가 곽도원 딸이야?
아닐 수도 있나 봐. 묻지 말자.
음.
딸이 아닌가?
이뻐.
저렇게 사준 건 아빠 아닌데.
좀 말어.
<laughs> 그러게.
부부 아니네.
음.
어,
뭐?
자네.
뭐야?
좀 쉬쳐라.
알았어.
엄마가 누구야?
아까 그 사람이 친엄마고 그러면 저 사람은 아빠 아닌가 보다 그러면.
잘한다, 잘이여.
알았어.
의미가 없어요. 엄마시고
술 마시고 말고 아빠처럼
예.
그냥 그걸 들켜서 그러는 거야.
하는 거 안 보여.
아, 엄마 아빠 맞아요?
아, 맞아요? 미안, 우리 여고 출입하는 심취해서 그래 지금. <laughs>
아니 내가 끝까지 이럴까봐 말해주는 거야. 의미가 없어. <laughs> 아니 말 안 하려다가
얼굴
모든 장면을 그렇게 보길래 한마디 거들었습니다.
니 진짜 잘 먹노. 니 원래 치킨 이제 이쯤이면 숟가락 놔야 되는데.
나 많이 먹고 있어.
오. 잘 먹노. 많이 물어.
아, 감사합니다.
아, 잘 먹었습니다.
<laughs> 이건 그냥 약간 고시실이네.
어.
고시실이란다. 고시원.
고시원, 고시원.
<laughs> 밥 나오는 고시원.
어디 입학하면은 플랜카드 걸어주자.
응. 응. 좀비에 가깝네.
아,
물어뜯는.
꿈이야.
아, 꿈이야.
그러니까 미쳐가고 있는 거 아니야?
어, 그런가 보다. 어, 깜짝이야! 아, 깜짝이야!
큰 병원 가보라 그랬지. 그래.
이승철이야?
어디 못 쓰는 거 있냐?
지쳐 쓰러지며 되돌아가는 그 삶의 초라해 보인다고.
되돌아가는
화음이 뭐야?
좋았다.
왜지?
좋았다.
산중도 그 뭐
크크크 치킨을 먹어서 힘이 난 거지 아무래도.
목에 기름이 발려가지고.
아, 이승철 아니야 진짜로?
그런 거 아니야.
비가 오는 날에 넌 항상 널 그리워해.
근데 뭔가 사람은 아닌데. 아이고. 근데 애들이 하기 너무 힘든 연기다.
근데 이걸 너무 잘해. 깜짝 놀랐어. 눈물 날 것 같아.
내가 잠깐 못할 두들기고 잠깐 그럴락겨.
뭔 일이 돼?
아, 걸신 왔나 보다.
뭐야?
걸신 왔어, 걸신.
할머니 아니었어, 아까?
자가 생선 먹다 그 생선 다 먹어보고.
참말로 비싼 옆집 할매한테 용원 무당 있으면 좀 알아보더라 그랬어.
연기 진짜다.
그렇게 알고 있으라고.
진짜다. 갑자기 막 몰입되네.
<laughs> 황정민 언제 나와?
뭐야?
<laughs> 무당 언제 나와? 무당 빨리 좀 나와봐.
성당에 사는 무당이네?
<laughs>
할매가 그러는디 그 외놈이 귀신이랴.
어디서 이렇게 쇠사슬 소리가 나냐?
야, 난 예상했는데. 나 뭐가 나올 줄 알았는데.
나 강민지 어깨에 이 부딪혔어. 내 앞니 내 이 붙어있냐? <laughs>
<laughs> 여전해 그 간격.
아, 깜짝이야. 이 아파.
<laughs> 조심해.
나 안 아프냐? 나 진짜 콩 박았는데?
난 안 아파. 나 안 아파.
어? 뭐야?
유진이. 유진이 신발이잖아.
내 거 아니라고.
효진이구나.
나가 왜 말해야 돼?
중요한 문제 있게.
눈이 까매 보여.
무엇이 중요?
어?
도대체가 무엇이 중요하냐고. 무엇이 무엇이! 그게 중요하냐고! 무엇이 중요한지도 모르면서 왜 자꾸 괜히 지랄이야 지랄.
오.
보스 베이비?
<laughs> 개 무서워.
저것이 바로 보스 베이비?
말을 하라고 이 개새끼야! 아 씨발! 야!
와, 레알 악기 들렸다.
황정민 언제 나와?
몰라.
<laughs> 무당 언제 나와? 무당 빨리 좀 나와봐.
내가 봤을 때는 제가 신부 아빠야.
아, 그럴 수 있겠다.
아들의 그거를 숨겨주는 거 아니야?
그럴 수도. 응? 이 자식이 내가 시도 때도 없이 놀란 줄 알아? 물론 맞긴 해. 응? 아! 어떡해! 헐.
황정민 나오나 보다.
온다, 온다, 온다. 온다, 온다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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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온다! 무서워!
바깥에 문 좀 닫아라.
뭐야?
뭔 소리야?
<laughs> 뭐야, 왜 이렇게 스산해, 밖에?
안 돼! 왜? 역살 맞는다. 너 됐다.
어, 다 됐는데.
존나 서러워해.
아?
존나 아픔 지금.
어쩌고, 어쩌고. 그러니까 뭐가 나쁜 짓 하노. 말년에 그냥 얌전히 그 뜨뜨한 복록방에 있지, 그냥.
뜨끈한 타다키.
그래.
다다미?
다다미. 어, 천우희야?
타다키는.
천우희가 귀신 아님? <laughs> 뭐야? 파워레인저 귀가.
아니 GTA. GTA. 사고 날 것 같다.
응.
어, 마누라냐?
왜? 진짜로?
아니다. 장모님이다.
아니네. 할아버지네.
그 일본 놈이야?
어. 달려오다가 그냥 떨어진 건가?
하늘에서 떨어졌는데? 야,
이렇게 죽는다고? 어, 천우희다.
경찰인데. 얘가 민 거 아니고?
그러게. 그럴 수도. 어, 순해졌다.
괜찮아?
뭐야, 또 죽었어, 누가? 어, 경찰이다.
이승철.
아, 코피 난다.
아이씨, 뭐시여 이거 씨발.
아, 이게 딱 무당한테 나오는, 어머머.
헐, 천우희잖아. 와! 그러면 일본 놈은 뭐야?
그러게.
다시 돌아왔구나. 무서워서 세상에.
준우야 제일 험한 거라 그랬잖아.
어. 와.
꺼졌어.
그 일본 놈이 아니라 그 여자가 귀신이요.
그 일본 놈은 차은우한테 날린 거였네.
다 동네 귀신이라고. 그러니까 얼른 가라고.
역시 강탐정.
혹시 그 여자 흰옷 입었어?
여추반 출신.
우리 효진이 어딨어?
그거는 본 적 있어?
우리 효진이 어디냐고!
시방 가면 다 죽어. 시방 가면 네 식구들 다 죽는다고.
어?
누가 하나 당근 얼굴인데?
응.
얘가 다 죽이는 거 아니야?
그니까.
인자 그집 다 왔네. 자네 어딘가? 집에 갔는가? 절대 그년이 뭔 말을 하든 당장에 자네 딸한테 가야 되네.
아, 누굴 믿어야 돼? 아, 누구 믿어야 돼?
일광이를 믿어야 되지 않을까?
아, 얘를 믿고 싶냐?
그놈 말 믿지 말어.
아, 어떡해. 어떡해. 실마리가 안 풀리네. 아, 침침하네.
아. 야, 무섭다, 이 포즈. 잘 봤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 강!
뭐를? 콘마요 소스에 찍어서? 콘마요 소스 휘수가 진짜 좋아하는 맛이다.
완전 내 스타일인데?
이건 뭐지? 이거 스리라차인가?
네.
스리라차 마요 느낌?
야, 소스 맛있다. 그지?
나 먹은 거 봐.
어이구, 거.
완숙이다, 완숙.